이시한의 읽은 척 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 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자, 오늘따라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이라는 이 말이 정말 크게 와닿는 날입니다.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지구인 여러분이 그렇게 간절히 간절히 기다리던 바로 그 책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아니겠죠? 네, 많이들 기다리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시한책방에 2년여에 걸친 에센스를 정리한 책, 그리고 네이버 출간전 연재도 했거든요. 그 연재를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한 몸에 이렇게 주신 책, 바로 그 책, 지적인 현대인을 위한 지식편의점, 이 책인데요. 사실 제가 오늘 또 실물도 받았어요. 바로 이 책입니다. 처음에 저는 이거를 처음에 받았을 때 막 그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렇게 딱 뜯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영상이고 뭐 그냥 깜빡하고 그냥 다 뜯어버렸거든요. 자, 바로 이 책. 제가 그래서 옷도 깔맞춤했어요. 지금 다 뭐 이런 색 투성이죠. 네, 바로 이 책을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 시한책방이요. 개별 책들에 대한 리뷰를 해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을 책으로 정리하니까 아무래도 영상보다는 분량이 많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시한책방 영상에서 한 리뷰보다 더 다양하고 재밌는 지식과 통찰들이 들어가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 책의 진짜 장점은 따로 있습니다. 개별 책들의 소개를 개별적으로 하지 않고요. 인류사의 흐름에 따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책을 읽으면 그야말로 개략적인 인류사를 훑은 느낌이 드실 겁니다. 개별 책들의 소개를 뛰어넘는 거시적인 흐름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한 시대의 명저는요, 그 시대의 시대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뛰어넘어 살아남는 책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얘기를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요, 시대를 뛰어넘어서 그 시대의 대표 베스트셀러로 남은 책에는요, 어떤 형태로든 그 시대가 반영되기 마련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책들을 엮어서요, 한 줄로 쭉 이어보니까 조금은 거창하게도요, 우리 인류가 겪어왔던 시대의 흐름이 조망되더라는 겁니다. 이 책을 쓰면서 그런 거시적인 흐름을 발견하게 되니까 정말 이게 쓸 때도요, 굉장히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여기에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좀 있는데요. 저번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책을 좀 빨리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식편의점이란 기획하에 책 제의가 왔을 때 원래 원고도 좀 있겠다 해가지고 굉장히 빨리 써서 기획자한테 드렸습니다. 그런데 기획자가요, 카페로 저를 딱 부르시더니요, 아주 조분조분하고 단호한 어조로 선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고 칼같이 자르시더라고요. 이때만 해도 이 개별 책들의 소개만 있었지 그것들을 쭉 이어 붙여가지고 뭐 하나의 흐름을 만들어서 인류사의 한편의 대하서 사실을 만들겠다 뭐 이런 웅장한 기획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심기일전에서 거의 완전히 다시 쓰다시피 한 책이 바로 지금의 지식편의점 책입니다. 그래서 저도 애정이 굉장히 깊어요. 왜냐하면 이게 책을 두 번 쓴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좋은 책을 유도해준 편집자에게 무척 고맙긴 한데요. 그 겨울의 카페는 어쨌든 굉장히 추웠습니다. 이 책은 총 18권의 책을 점으로 놓고요. 그것들을 선으로 연결시킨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치 별들을 연결시켜서 별자리를 만드는 작업이나 비슷한 것 같았어요. 그렇게 개별적으로만 빛나던 별들이 선으로 연결되니까 이게 하나의 형상을 가진 별자리가 되잖아요. 거기에 맞는 스토리를 또 가지게 되고요. 제가 지식편의점 책에서 포인트를 잡은 18권을 이렇게 나열해 볼게요. 지구인 여러분들도 이 책들 제목을 들으시면서 머릿속에서 하나의 선이 그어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일정한 인류사의 흐름을 느낄 수 있다라고 하신다면 이미 상당한 고수신 거예요. 자, 이 18권의 제목은요. 처음에 이제 좀 총론적으로요. 사피엔스, 총균쇠 이렇게 들어가고요. 시작점은 그리스 로마 신화거든요. 그리고 역사란 무엇인가, 그리고 국가, 장미의 이름, 군주론, 리바이어던, 로빈슨 크루소, 갑자기 로빈슨 크루소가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법의 정신, 에밀, 월든, 자유론, 1984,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이기적 유전자, 멋진 신세계, 코스모스입니다. 자, 여러분 머릿속에서 어떤 흐름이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이 책들은요, 제 책방에서 한 번씩 다룬 책들이니까 검색해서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과거를 되짚으면서 인류의 발자취를 돌아본 이유는요, 그래서 인류는 어디로 향해 가고 있는가를 알고 싶어서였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책을 읽으시면서 그런 예측의 즐거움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책의 표지가 배거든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배 그림이거든요. 네, 바로 배입니다. 약간 이렇게 원피스 느낌도 좀 나는데요. 지식의 바다를 항해한다는 뜻입니다. 개별 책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보면서 지식의 바다를 항해하는 즐거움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적인 희열을 느끼는 포인트가요, 보통 이제 파편적으로 알고 있는 지식들이 연결될 때더라고요. 이것과 저것을 따로 알고 있었는데 그것이 연결되어서 하나의 이야기를 형성할 때 그런 부분이 제일 재밌더라고요. 예를 들어 단순한 모험 소설인 줄만 알았던 로빈슨 크루소가 사실은 그 시대의 종교개혁과 프로테스탄티즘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이고요. 그런 로빈슨 크루소들의 후예가 지금의 미국인들이라는 것이죠. 로빈슨의 행태를 이해하면요, 지금의 미국은 부자들에게 왜 그렇게 관대한 시선을 보내는지, 그리고 왜 미국의 부자들은 기부를 자연스럽게 하는지 그런 이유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지적인 즐거움들을요, 바로 이 책을 통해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산 다음에 책꽂이에 꽂아놓는 책이 아니라요, 정말 재밌게 읽힐 수 있는 것에 최우선적인 의도를 가지고 쓴 책입니다. 그러면서도요, 재미있지만 우습지는 않은 책, 쉽게 읽히지만 가볍지는 않은 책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많은 분들이요, 또 그런 의도가 성공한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무척 힘이 나기도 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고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썼거든요. 그래서 제 책이기도 하지만 제 책이 아니더라도요, 이런 책이라면 정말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입니다. 시한책방을 하면서 이런 책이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한 책을 쓴 거니까요. 그러니까요, 이 많은 추천과 관심, 구매와 공유, 그리고 친구에게 때로는 강매까지 다양한 활동, 지식편의점 베스트셀러 만들기 개미운동 이런 활동들을 좀 부탁드립니다. 지식을 사랑하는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지구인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2년여간 시한책방을 사랑해 주시고요, 또 구독해 주시고 하셔서 저도 힘이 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요, 지구인 여러분들이요, 제가 어느 날 이 시한책방을 그만둘까봐 굉장히 염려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무료로 보는 것이 미안해지는 채널이라는 댓글도 보았습니다. 열심히 하는데 구독자가 그만큼 빨리빨리 늘지 않아서 제가 실망할까봐 걱정들을 많이 하시던데요. 아휴, 맞습니다. 실망스럽죠. 그런데 실망스럽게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조금 힘들다고 금방 그만두는 성격은 아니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대신 조금 걱정스러우시면요, 지식편의점 베스트셀러 만들기 개미운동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지구인 여러분. 오늘 이시한의 읽은 척 책방은 지적인 현대인을 위한 지식 편의점이었습니다. 이 책이랑 이 뒤에 배경, 그 다음에 제 옷까지 깔맞춤이 오늘은 좀 제대로 되어 있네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구매 부탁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근데 오늘 너무 이 책 해가지고 약간 쑥스럽긴 한데요. 네, 가끔 그러는 거잖아요. 좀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